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녹스 한번 해볼 건데요. 저는 처음에 이 엑스레이 대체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엑스레이 대체는 뭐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제 자세히 오늘도 이제 자료를 쭉 보다 보니까 이게 CT를 대체하는 거더라고요. CT 대체용이에요. CT는 얘기가 틀리잖아요. 제가 이제 몰랐던 부분도 있긴 한데, 이제 최근 자료로는 뭐 샤미르 병하고 협업해가지고 시연하는 게 이제 영상이 많긴 한데, 뉴스는 많지 않고 유튜브 영상 같은 거 거의 없어요. 이게 또 조심스럽기도 하고, 이거 괜히 올렸다가 나중에 된서리 맞는 거 아니야 싶은데, 이제 문제는 이게 제 생각을 되게 이제 이거는 그냥 참고용으로, 그러니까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CT를 대체할 수 있냐 이건데, CT 영상하고 이제 CT 쪽 관련된 자료를 계속 봤어요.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정확한 진단도 중요하지만 암이나 기타 질환이나 뭐 암석이나 뭐 이렇게 담낭이나 이렇게 뭔가가 들어갔을 때 그거를 뭐 자동차로 따지면은 그냥 급발진을 한다든지 어떤 오작동을 해가지고 차가 전복되는 그런 사고처럼 의료진 쪽에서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정도로, 그러니까는 최소한 CT급은 돼야 되는 거죠. 이건 저의 생각입니다. 제가 뭐 전문가도 아니고요. 그래서 의료라는 건 뭐냐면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의사도 책임을 지면 자기가 라이센스가 없어지잖아요. 제가 미국이나 외국, 이스라엘 쪽은 잘 모르겠지만 이제 국내 같은 경우는 오진하면은 이게 잘못되면 소송이 걸리기 때문에 굉장히 어떤 뭐지? 여기서 이제 그 빠져나갈 수 있는 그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올려도 되나, 씨. <laughs> 하여튼 막 무섭네, 막 이거. 그래서 조금 조심스러운 거는, 하여튼 뭐 CT 제가 이렇게 찾다 보니까는 엑스레이를 대체하는 건 아니고, 이제 아시겠지만 제 영상 잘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MRI는 저희가 완전히 이제 뭐 저는 좀 이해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CT는 뭔가 했더니 전체적으로 다 대부분 찍어 놓고 그걸 3D로 이렇게 판독을 해가지고 다시 갖고 오는 뭐 그런 개념이더라고요. MRI는 좀 틀려요. MRI는 이제 그 무슨 저기 뭐 자기장을 이용해 가지고 수소를 이렇게 일직선으로 세워 가지고 거기서 이제 세팅한 가운데 이렇게 어떤 좀 그 자기장을 이용한다는 뭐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MRI는 완전 인대나 이런 쪽 그 안에 있는 또 다른 그러니까 수분에 있는 수소를 이용해서 보는 개념이라면, CT는 그냥 그야말로 그냥 엑스레이더라고요. 엑스레이인데 이런 어떤 의료사고의 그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참 이거를 제가 이거를 이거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니까 틀리는 것도 있고 이제 알 수 없는 부분도 있고 모르는 분야고 자료도 부족하고, 최근에 자료를 조금 이렇게 업데이트하는 개념으로 한번 올리려고 해봤는데 고민을 했죠. 그래서 하지 말을까 그냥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다가, 그래도 이제 그 MRI나 이제 뭐 아이온큐라든지 뭐 이온트랩 같은 걸 하면서 이게 또 모르는 분야도 한번 도전을 해보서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하여튼 제가 얻은 결론은 그거더라고요. CT를 대체할 수 있느냐, 그게 관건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모니터링 쭉 해보고, 나중에 또 문제가 생기면은 또 문제가 생기겠죠 뭐. 그래서 시장의 반응을 모르니까. 그래서 이게 사실은 그 샤미르 병원이라고 이스라엘 쪽에서 굉장히 좀 큰 병원인 것 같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역할을 계속 해봄으로써 실제로 이제 CT 같은 경우는 가격이 12억 정도 된대요. 근데 이제 소모품까지 하면은 뭐 엄청 더 비싼 거죠. 소모품 하나에 뭐 억 단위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대체할 수 있다 그러면 이걸 완전 획기적인 거예요. 획기적인 걸 떠나서 그냥 난리가 나는 상황인데, 그런 오차 범위를 어느 정도까지 저희는 아시겠지만 이제 아이온큐 하면서 0.00001이나 0.000000001에 그게 오차가 상당하다는 걸 이제 많이 배웠기 때문에 MRI를 대체한다는 건 상당히 어려울 거고, CT를 대체한다는 거는 이제 그게 목표라 그러면 글쎄요. 그러니까 하여튼 뭐 자동차로 따지면은 좀 검증이 필요한 뭐 엑스레이의 대체품이라 그러면 저는 뭐 당연히 뭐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좋겠지 했는데, CT를 대체한다는 건 상황이 틀리기 때문에 어떤 대학병원이나 큰 병원들이 MRI, CT는 다 갖고 있잖아요. 무조건 MRI, CT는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뭐 실제 이제 입체 구현이 가능하다든지, 아니면 돌과 이물질 같은 거를 판독할 수 있게 쉽게 딱 볼 수 있게 된다든지, 아니면 그래서 이제 유튜브 내에서도 자료도 많이 찾아보고 NANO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녹스 X로 해가지고 영어로는 검색하면은 이제 외국 분들이 어떤 주식에 대해서 자기들이 생각했던 거를 영어로 이렇게 하는 영상들은 덜어 있어요. 최근 영상 중에 뭐 저번 달, 저저번 달, 최근 3개월 이내에. 근데 한국 영상들은 대부분 다 작년 거라 굉장히 저도 조심스러워요. 이게 했다가 이제 제가 검색에 이제 링크가 돼가지고 키워드가 떠버리면은 이 나녹스 주주분들은 나녹스라고 치면 제 영상이 나올까봐 저는 그게 사실 좀 조심스러운 거예요. 다른 뭐 이게 좀 첨언을 더 하자면은 다른 니콜라나 아니면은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저 말고도 대체하는 유튜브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노출될 확률도 많지 않고, 저는 그냥 어떤 이런 10개, 20개의 안 중에 하나를 툭 던지는 건데, 나녹스는 하시는 분들도 없지만은 이걸 잘못 올렸을 때 사람들은 이거 CT 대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래버리면은 다 어떤 제가 잘못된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틀린 거는 당연히 틀린 거고, 저는 전문 분야가 아니잖아요. 만약에 이제 그럴 수도 있다는 걸 그냥 참고용으로. 그래서 의료 쪽 같은 경우는 엑스레이라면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만 CT라면은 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다. 그러니까는 의료 쪽 분들은 사실 뭐 주식이나 회사나 이런 어떤 뭐 CT도 그 방사선사나 의사들 중에 그거를 관심 있게 보는 사람들이 알지, 의사들도 판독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원리나 기본적인 모르잖아요. 자동차 운전수가 자동차 운전을 잘해도 엔진의 구동 원리에 대해서 사행정 one cycle 그걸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투자자들 쪽에서는, 주주 입장에서는 엑스레이 정보나 시장을 또 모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그냥 쉽게 접근해서 아 그냥 엑스레이 뭐 CT 뭐 MRI 그래서 아 뭐 신기술이라 그러면은 투자해서 해볼만 하지 않을까 하지만은 시장에서 검증이 돼야 되는 기간도 필요하고, CT를 대체해 가지고 만약에 시장에서 어느 정도만이라도 뭐, 그러니까 시장은 이제 의사나 방사선사 뭐 대학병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아마 일부러 샤미르 병원은 큰 대학병원을 타겟으로 한 게 이쪽에서 CT랑 같이 이렇게 병행해서 써봤는데 이게 후발주자인데 저쪽에 CT보다도 여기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뭐 클라우드하고 AI하고 이것저것 해가지고 더 도움이 된다는데 하면 여기 시장에서 확산이 되겠죠. 그래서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엑스레이 대체라 그랬으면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 CT 대체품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오늘 찾다가 찾은 거예요. 그래서 하여튼 뭐 그런 게 있었다. 그리고 직원은 정확하진 않지만은 이제 찾아보니까 한 27명. 이제 아이온큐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 직원 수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인원이 좀 많이 좀 없는 것 같아서 2012년 기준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하여튼 그냥 참고용으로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게 다 CT 장비잖아요. CT. 이게 엑스레이도 물론 있긴 한데 이게 단층 촬영으로 3D까지 나오려면 결국 CT가 대체가 돼야 돼요. 그래서 요즈마 그룹도 제가 한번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요즈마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투자한 회사들도 많고 바이오 쪽에 투자도 많이 하고, 이게 이스라엘 쪽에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이스라엘의 나녹스 회사가 있으니까 이제 그쪽으로 투자를 했고, 한국하고 어떤 좀 컨소시엄 개념이 아니었나. 그래서 보다 보니까는 이제 요즈마 그룹 코리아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코리아 내에서도 또 투자하는 그 쪽도 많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떤 유튜브 영상 중에 한번 제가 본 건데, 그 X선 이쪽을 이제 나녹스도 하지만 여러 군데서 또 많이 준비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있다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반도체로 저걸 한다. 기술적인 부분은 뭐 아시겠지만 잘 모르잖아요. 그 CT, 그러니까 결국은 엑스레이 대체가 아니고 CT는 3D가 돼야 되기 때문에 뭐 암이라든지 뭐 담석이라든지 이런 거를 어떻게 자기가 추출해서 갖고 나올 수 있을까. MRI는 사실 뭐 MRI 대체하는 거는 사실 뭐 어려울 거라고 보고, 고주파가 저기를 뭐 고자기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아시잖아요. 영하 273도로 해야 되니까 이거는 완전 불가능한 거고, 근데 CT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 CT의 어떤 이런 단층 촬영까지도 어느 정도 대응이 되겠냐. 그리고 이제 2D 영상을 재구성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3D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갈비뼈, 심장, 폐 이런 쪽에 이제 뭐 담낭이나 뭐가 있을 때 이거를 효과적으로 걸러줄 수 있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뭐 샤미르 병원에서 이렇게 여기를 했었다. 그리고 가격은 한 12억 정도 되는데, 그 이제 장비를 발생시키는 그 튜브 이런 가격이 또 한 1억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2005년 자료인데 이게 연도별로 했으니까 계속 커지는 거죠. 이 건수가 늘어날수록 나녹스는 그 건별로 이제 수익을 받기 때문에 더 수익이 늘어나는 거죠. 최대 뭐 35만 원이다 하면은, 그러니까 결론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CT를 대체하는 데는 아마 3년 5년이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그 시간 동안에 만약에 CT가 대체가 안 되더라도 어떤 보조적인 역할이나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 CT 외 시장에서 뭐 CT가 만약에 시장에서 100억 매출인데 그 CT 대체로 한 100억 중에서 한 30억에서 40억을 끌고 올 수만 있다 그래도 그것도 시장성이 엄청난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CT가 되는데 얘네는 안 된다 이런 게 있다 그러면 또 이제 문제가 커지는 거라, 이거는 사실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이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는 어떤 뭐 니콜라 같은 경우는 뭐 수소 트럭인데 수소가 없다든지, 뭐 아이온큐인데 그 이온 트랩에서 이온이 없다든지 이온 컨트롤이 안 되는 회사였더라, 이거랑 똑같은 얘기니까 굉장히 조심스러운 거라서, 이제 찾다 보니까는 CT 관련돼 있는 그게 더 가중이 더 컸구나. 그러니까는 이렇게 여러 방향에서 따따따따닥 찍는 거는 엑스레이는 그냥 한 방에서 딱 찍어서 detect가 나오는데, 이거는 여러 방향에서 찍어를 3D로 다시 재해석해서 갖고 오는 거를 이렇게 손 모양을 이렇게 늘렸다가 폈다 하면서 그거를 시연한다는 거는 이제 CT를 대체하려는 목적인데, 만약에 이게 실제적으로 된다 그러면은 꽤 좋은 자리가 잡힐 것 같고, 만약에 자리가 안 잡혀도 CT의 시장을 어느 정도 갖고 올 수만 있다 그래도 또 가능성이 있는 거고, 근데 거기에다 클라우드나 이런 것까지도 대체가 됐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은데, 물론 이제 그 의사나 방사선사들은 그거를 쓰면서 또 CT하고 다른 어떤 뭔가가 또 있다 그러면은 또 좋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자료나 뉴스가 많다 그러면 사실 뭐 쓸 수도 있고 내용이 좀 많은데, 한 찾은 지 몇 시간 되지도 않았는데 이게 CT가 대체가 가능한 거는 아무도 알 수가 없잖아요. 뭐 유튜브 자료는 더 없고, 저는 CT 자체를 좀 파다가 좀 그 여기 투자회사 그 쪽도 좀 찾아보고 했는데, 그 요즈마 그룹은 이스라엘 회사고, 이제 한국에서는 SK하고 이제 어떤 정부 차원에서 이렇게 투자나 이런 쪽을 하다 보니까 좀 나녹스하고 SK하고 한국하고 이스라엘이 이렇게 좀 조인해서 컨소시엄 비슷하게 해서 투자를 했던 게 아닌가, 그런 정도는. 그러니까 요즈마 그룹은 좀 투자의 바이오 쪽은 좀 상당한 것 같더라고요. 만약에 예, 저기 했던 뭐야 어떤 그 나스닥이나 어디 상장했던 거든 인수했던 거든 그 홈페이지에는 쭉 자료가 있는데, 그거까지 정리해서 올리기에는 조금 나녹스하고는 좀 거리가 있다고 보고, 실제로 이 기술이나 이쪽에서는 이제 제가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은 없지만은 이제 MRI나 CT를 계속 이제 보다 보니까 기술적으로는 요 정도에서는 되겠다. 그러니까 방사능 양이 좀 줄고 열이 많이 발생 안 하기 때문에 소모품이 줄어들면서, 근데 CT하고 기능이 똑같냐 이거는 이제 거기서 이제 조금 판가름이 나는, 그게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CT의 급 이상의 어떤 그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거는 이제 제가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그래서 어떤 좀 영상이 좀 도움이 돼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으면 좋겠는데, 사실 뭐 따지고 보면은 뭐 너 아는 게 없는데 그게 뭐하러 올렸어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약간 나녹스도 한번 저기 니콜라도 한번 해봤는데, 니콜라 같은 경우는 이제 수소 트럭은 확실히 시장성이 있다는 걸 이제 요번에 배워가지고 아는데, 이 나녹스 같은 경우는 여기저기 보면 이제 연구하는, 아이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죄송합니다. 여기 보면 이제 여기저기 어떻게 보면 연구하는 나라들이 많다는 얘기는 그만큼 여기가 시장이 있다는 건 확실한 거죠. 여기에 뭐 밀봉 X선, 뭐 밀봉 X선은 디지털화하는 X선 소스가 있다는 거는 확실하기 때문에 시장이 있다는 거는 100% 인정을 하겠는데, 여기서 이제 이온트립처럼 얘네가 과연 어느 정도 선도 기업으로 퍽 치고 나갈 수 있는 어떤 그 메리트가 있냐, 여기서부터는 또 question mark가 들어가기 때문에 뭐 이제 뭐 이런저런 회사들도 또 많이 해보겠지만은 궁금한 거죠. 이 회사가 어떻게 흘러가고, 이제 주가는 최근에 좀 빠지긴 했는데 그러면서 다시 자리를 잡으면서 안착하고 올라갈지 아니면 계속 어떤 시장에서 또 검증하는 시간이 기다려질지는 알 수가 없을 것 같고, 기술적인 부분은 그냥 제가 했던 말은 다 참고용으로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제가 오늘 영상에서 찾은 거는 CT는 이제 대체용을 타겟으로 했던 것 같다, 아이템 자체가. 그리고 이 요즈마하고 어떤 SK는 좀 투자의 그런 쪽으로는 상당한 어떤 눈이 있고 기술력이 있는 걸 검증할 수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투자를 했다는 건 그만큼 우리도 어느 정도는 그래도 믿고 갈 수는 있는데, 실제로 의사들이나 방사선사들의 생각은 알 수가 없고, 이제 CT에서의 어떤 그 의료 쪽에서의 그 디테일성, 어떤 오차가 범위를 줄여줄 수 있느냐를 이제 판단하는 거는 시간이 해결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하여튼 뭐 그렇게 뭐 뭉뚱그려서 한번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또 싫어요가 많이 달릴 것 같네요. 수고하세요.